산고노미야 씨는 이 조개를 가지고 가지 않으실 생각인가요?
전 오히려 이리야 씨에게 맡겨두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. 와타츠미 섬에는 이미 새로운 보물이 있으니까요. 사람들의 소원도 점점 이뤄져 가고 있고요. 유물은 이 병 안의 신기루를 수호하면서 이곳에 거쳐가는 여행자들의 꿈과 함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루마을을 통해 가면 중간에 카라반 수도원과 선나원을 거쳐서 수메르성으로 갈 수 있어.
그렇구나.
가는 길에 뭐라도 사갈까? 너희는 고르기만 해. 드는 건 다 내가 할게. 손에 들 수만 있다면 아무리 무거워도 상관없어.
선물 줄 사람이 뭐 그렇게 많다고.
엄마, 알베도 오빠, 진단장님, 레이저, 그리고 디오나 언니, 모나 언니, 피슬 언니.
난 왜 보는 거야?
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클레는 사람들에게 무슨 선물을 하고 싶어?
일몰 열매맛 사탕! 그리고 버섯몬처럼 큰 모자랑, 그리고 클레는 이야기책을 많이 많이 사서 선물하고 싶어! 근데 엄마한테 줄 선물은 아직 못 정했어.
괜찮아. 가면서 보면 되지. 언니들이 도와줄게.
응, 고마워, 언니.